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수원시 인권센터는 관내 한 수영장에서 오전 시간 남성의 수영장 이용을 제한하는 곳이 있다는 진정을 받고 직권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관내 공공수영장 열 곳에 대한 조사 결과 여덟 곳에서 여성 프로그램만을 운영하고 있었고 남성의 이용을 제한하고 있었습니다. 평일 오전에 남성 이용자가 많지 않고 여성 이용자가 많은 오전 시간에 탈의실과 샤워시설이 부족하다는 이유였습니다.
수영장을 이용하는 사람 중에 남성 이용자가 여성 이용자에 비해서 소수라는 사실 때문에 남성 이용자를 여성과 달리 대우해야 할 합리적인 근거가 없다라고 판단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도 개선 권고를 실시했습니다. 제도 개선 이후에 담당 부서가 예산을 확충해서 남성 이용자와 여성 이용자가 모두 이용할 수 있도록 탈의실을 증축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오전 시간대에 남성, 여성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원시 인권센터는 공공수영장 이용에 따른 성별 차별 제도 개선 권고 한 건과 인권 침해 사건에 대한 결정 열세 건 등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삼 년 동안의 결정문이 수록된 수원시 인권센터 결정레집을 발간했습니다. 이번 결정레집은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에 발간한 것에 이어 두 번째 발간된 것입니다.
이번에 수원시 인권센터에서 발간한 결정레집은 전국 기초 지자체 가운데서는 수원시가 유일하게 발간하는 거고요. 개인정보 유출에 관한 인권침해 열세 건, 그 다음에 수영장 이용에 관한 차별에 관한 제도 개선 한 건 포함해서 총 열네 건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수원시 인권센터는 이 밖에도 지난 오 년 동안 인권침해 상담조사와 제도 개선 권고, 사회적 약자 보호시설에 대한 인권 실태조사, 그리고 조직 내 인권 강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인권침해 사건 구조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수원아이티비 안은주입니다.